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삽입할 때 99% 여자들이 미치도록 바라는 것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연인이나 배우자와 잠자리를 하면 행복하고 사랑이 더욱 깊어지게 됩니다. 특히 신체적, 정신적 쾌감이 최고조로 달하는 잠자리는 더욱 좋을 거예요. 이렇게 관계할 때 남녀가 함께 절정을 느껴 홍콩 갔을 때 가장 만족스러운 잠자리를 할 수 있죠. 하지만 이런 만족스러운 잠자리는 쉽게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보통은 궁합만 잘 맞으면 되는 거라고 혹은 기술만 좋으면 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건 정말 착각이랍니다. 잠자리 만족도는 신체적, 정신적 요소는 물론 주변 환경과 두 사람의 관계까지 수많은 변수가 영향을 미치거든요. 여러분은 여자들이 잠자리 할 때 정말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오래해도 지치지 않는 체력과 정력, 거대한 크기, 그리고 현란한 테크닉이라고 생각하지만 여자들이 정말 원하는 것은 따로 있습니다. 물론 이런 요소들도 잠자리 만족감에 아예 영향을 미치지 않는 건 아니지만 여자에게 감동을 주고 만족감을 선사해 최고의 남자로 인정받는 것에 이런 요소들은 극히 일부분을 차지할 뿐이라는 거죠. 이런 사실을 모르고 많은 남자들이 크기나 오래하는 것들에만 집착하면 오히려 여자가 고통을 느끼거나 지루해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이처럼 여자들이 잠자리에서 진짜 원하는 것은 남자들의 생각과는 사뭇 다른 경우가 있는데요. 그럼 내 여자가 원하는 것을 만족시켜 절정에 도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내 파트너에게 최고의 잠자리를 선사할 수 있고 만족감을 줘서 능력 있는 남자로 인정받고 싶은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삽입할 때 99%의 여자들이 미치도록 바라는 것 5가지. 첫째, 연인이나 배우자와 진솔한 소통하기. 보수적인 성격의 남자들은 평소 성생활에 대해 전혀 이야기를 나누려 하지 않아서 불만이 있어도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여자들은 평소에도 자극적인 성관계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정도의 친밀감을 원한답니다. 영국 Sexual Freedom Awards에서 2019년 올해의 저널리스트상을 받은 성 전문가 지지 앵겔은 상대가 불충분하다고 느껴지거나 안정적으로 느껴지지 않을 때는 소통이 부족한 것이라고 지적했어요. 만약 절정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상대방의 테크닉이 문제라면 솔직하게 말하고 방법을 바꾸면 됩니다. 새로운 시도를 즐기는 거죠. 또한 상대에게 계속 절정을 강요하는 것은 분위기를 깨는 일이에요.
주로 인내심이 없는 남성을 만난 여성들이 긴장을 완전히 풀고 절정을 느끼기도 전에 계속 절정 여부를 확인하는 상대 때문에 느낌이 깨지는 경험을 많이 합니다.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도 상대와 자세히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 급하게 본게임 시작하지 말고 공들여 전희하기. 관계 시 만족감을 느끼는 여성은 많지 않습니다. 남자는 100m 달리기를 하듯 단숨에 빨리 절정에 도달하지만 여성은 예열을 하다 천천히 절정에 도달하기 때문이죠. 이렇듯 남녀의 온도차가 심해서 서로 만족하는 잠자리는 쉽지 않아요. 실제 연구에 따르면 성인 여성의 무려 50%가 애인과 잠자리하면서 가짜 만족감을 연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시들어버린 잠자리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데는 전희는 정말 중요해요. 그런데 전희할 때 무조건 빨리 세게 하면 여자들이 잘 흥분한다고 착각하는 남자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여자는 아플 뿐이에요. 이런 통증에 대한 두려움도 스트레스의 큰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 내 여자가 아프지 않게 부드럽게 사랑해주세요. 길고 성의 있는 전희는 필수랍니다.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희를 하는 것만으로도 여성들은 충분히 절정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절정을 느낄 때까지 오래 해주기. 여자들이 가장 많은 불만을 토로하는 부분은 남자가 자신이 절정을 느낄 때까지 해주지 못한다는 거였어요. 이건 남녀의 성반응주기 차이에서 비롯되는데요. 절정에 도달하기까지 여성과 남성은 시간적 차이가 있습니다. 남성은 절정 단계까지 평균 2분에서 5분 정도 시간이 걸리는 반면 여성은 절정 단계까지 시간이 평균 15분에서 30분 정도가 걸립니다. 킨제이 보고서에서도 오르가즘에 도달하는 여성과 남성의 평균 시간이 약 9분가량 차이가 난다고 밝히고 있어요. 즉, 오르가즘 도달까지 여성이 남성보다 준비 시간이 더 필요한 거죠. 그렇지만 무조건 오래 한다고 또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 여자의 몸과 컨디션을 살피지 않고 무조건 오래 하기만 하는 것은 오히려 잠자리 만족감을 떨어뜨리거든요. 잠자리 시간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여자들은 양보다는 질을 더 중요시합니다. 비록 잠자리 시간을 짧더라도 애정 표현을 많이 해주고 공들여 관계를 하면 파트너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서 잠자리 만족감뿐만 아니라 일상 속 관계의 만족도까지 높여줄 수 있습니다. 성생활에 이상적으로 긴 시간이나 짧은 시간에 대한 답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개인마다 다를 수 있고 그날의 몸 상태나 분위기에 따라서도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성의학 분야의 세계적인 석학인 왈딩어 박사 연구에 따르면 남성들의 평균 잠자리 시간은 5.44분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생각보다 길지 않죠? 또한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의 에릭 코티와 제나이 구아르디아리 연구원이 공동으로 성치료 및 연구협회 소속 50명의 전문가들의 얘기를 종합한 결과 잠자리가 30분 넘게 이어지면 오히려 실망과 불만의 감정이 높아진다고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잠자리 시간은 7분에서 13분 안팎이었어요. 코티 연구원은 안타깝게도 현대사회에서 많은 이들이 오래 잠자리하는 것이 이상적이라는 환상을 갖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잠자리 할 때는 본인과 상대의 몸 상태, 컨디션 등을 살펴가면서 두 사람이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적당한 시간으로 조절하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랍니다. 네 번째, 무조건 크다고 좋은 건 아니다. 많은 남자들이 잠자리 할 때 사이즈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그것이 남자의 힘을 상징한다거나 여자의 잠자리 만족도를 결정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거예요. 하지만 그건 오해랍니다. 여자들이 사이즈를 많이 볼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거든요. 한국 성인 남성 1000명, 여성 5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92%의 남자들이 무조건 크기가 커야 한다고 답변을 했지만 여자들은 29%만이 같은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의 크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특히 남자들 사이에서라는 거죠. 관련 연구를 살펴봐도 여성의 잠자리 만족감을 결정짓는 핵심은 남자의 크기가 아닙니다. 사이즈보다 중요한 건 따로 있다는 거죠. 이와 관련된 또 다른 연구를 통해서도 여자의 잠자리 만족감을 결정짓는 핵심은 남자의 크기가 아닙니다. 대구 코넬 비뇨의학과 이영진 원장은 크기에 관해 남자들의 오해가 있다고 말했는데요. 사이즈가 큰 남자는 단단하게 발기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즉, 크기가 너무 크면 강직도가 약한 사람이 많았던 거죠. 그리고 너무 크면 여자에게 통증만 유발할 수 있어서 오히려 작은 사이즈로도 성감 포인트만 잘 잡아서 자극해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크기보다 더 중요한 건 성감 포인트를 얼마나 잘 자극하느냐라는 거예요. 물론 발기가 되었을 때 5cm도 안 되는 경우에는 진성 왜소증이라고 하고 개개인의 필요에 따라 수술을 하기도 하지만 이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일반적인 남성들은 자신이 가진 크기로도 충분히 여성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으니까 크기에 너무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다섯 번째, 관계 후 뒤돌아 눕지 말고 따뜻하게 안아주기. 많은 남자들은 잠자리 자체에만 너무 집중하고 잠자리 이후에는 별로 관심을 갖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파트너와 관계를 할 때만 열정적이고 자신의 욕구가 해소되면 바로 등 돌리고 자버리는 경우가 허다한 거죠. 물론 남성의 신체적인 특성상 잠자리를 하고 나면 일순간 성욕이 사라지면서 피로감이 몰려오고 잠이 쏟아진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잠자리 이후 바로 등 돌리고 코 골면서 자버리면 서운한 감정이 들기 마련이에요. 남자들은 순간 뜨겁게 달아올랐다가 금방 식어버리지만 여자들은 천천히 달아오르고 천천히 식거든요. 그러니 잠자리 후 단 몇 분만이라도 내 여자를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비록 몇 분밖에 안 되는 짧은 시간이지만 서로에 대한 애정이 느껴져서 잠자리 만족도뿐만 아니라 연애 만족도까지 높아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삽입할 때 99%의 여자들이 미치도록 바라는 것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삽입할 때 99%의 여자들이 미치도록 바라는 것 5가지. 첫 번째, 연인이나 배우자와 진솔한 소통하기. 두 번째, 급하게 본게임 시작하지 말고 공들여 전희하기. 세 번째, 절정을 느낄 때까지 오래 해주기. 네 번째, 무조건 크다고 좋은 건 아니다. 다섯 번째, 관계 후 뒤돌아 눕지 말고 따뜻하게 안아주기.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